자, 가자. 아, 저, 아, 어이씨, 부정타기 실이 안 돼, 안 돼, 안 돼, 부정타기. 안 돼, 안 돼. 까야 돼. 딱 오십 개야, 딱 오십 개. 치킨 두 마리를 시켰더니 너무 양이 많다. 권에서 신까지 떠요. 아, 제발. 그래, 신, 신 안 나오는 거 오케이. 거기까지 이해할 수 있어. 근데 명장판은 깔아줬으면 좋겠다, 진심. 근데 먹지도 않고 이것 때문에 씨, 먹을 것도 안 먹고 아주 고사를 지내고 있었네. 자, 갑시다. 아, 아이, 형님, 왜 그런 말씀 하십니까? 아이, 응원을, 응원을 못 해주면, 에이, 형님. 벌써, 아이, 못, 못 본 걸로 할게요. <laughs> 아, 노란색이 떠야 되는데. 이러면 나가리인데. 그렇지! 제발, 제발. 한때 시, 시, 시뜬 썰프입니다. 영검, 영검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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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행복하다. 와, 실화냐? <laughs> 아, 어, 티쿠에서도. 아, 졸업한 것 같습니다, 벌써. 아, 예. 아, 아, 진짜로 떴어요. 농담이 아니라. <laughs> 개웃기네. 아, 아, 야, 제가 웃음이 경박해서 죄송합니다. 어, 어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신형물, <laughs> 시, 신형물 졸업, 아, 졸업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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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형님들, 그동안 역사 죄송합니다. 아, 예. 초, 초심 찾고 족빠지게 방송하고 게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이, 캐릭 삭제라니요, 형님. <laughs> 존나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나 이거 너무 좋다. 아, 마음이 푸근하쥬? 음, 안 나와도 돼. 아니, 나, 나 잠깐만, 근데. 아, 나가게 하면 안 될 것 같아.
나가게 하면 오히려 안 될 것 같으니까 영검 <laughs> 한 방에 영검 나왔어. 한 방에. 야, 근데 대리 컨텐츠 하려면 저 찾아주세요. 어, 야, 또 떴어. 그래, 그래. 어, 어서와, 들어와, 들어와. 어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중복이야. 아, 난 장판이 더 좋은데, 지금은. 영, 아니, 근데 이, 원래 화리, 화리가 제일 안 나오거든요. <laughs> 아니, 와, 욕심이라니요. <laughs> 아이, 그게 킹받다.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근데 명이 좀 잘 나와줘야 돼요. 열, 열, 열한 번 해갖고 딱 두 개 떴거든? 그럼 이, 사, 육, 팔, 팔? 여덟 개만 나와줘도. 나갔다 올까? <laughs> 신 받았으니까 아르랑거리는 거 맞죠? 그거 맞죠? 그렇지. 역시. 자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아, 또 얘네, 거울이네. 어, 이트? 두 개? 어, 중복 두 개다. 아, 근데 웬만하면, 웬만하면 저는 솔직히 <laughs> 이방전을 유지하라고요? 예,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것도 안 떠도 감시덕지가 아니죠, 형님. 일단 첫 턴 성공했으니까 이제 장판을 푸짐하게 깔아줘야죠. 원래 사람은 간사한 겁니다. <laughs> 원래 장, 아, 나 안 뜬다. 그러니까 졸업을 했는데 장판이 문제예요, 장판. 장판이 공격력이, 공격력 오백이 체력이 이천오백 올라가야 돼. 컬렉 싹 받거든. 형님? 그 무시를 못해요. 아, 서른 개 남았는데. <laughs> 나 삼백사가. 아, 저 금손 여기 있습니다. 금손 순민 여기 있어요. 한 방에 뽑았어. 삼 트 만에. 개꿀이죠. 치킨이 안 들어간다. 아, 근데 명, 명, 하나, 둘, 세 번 떴네, 명이. 아, 근데 신 뜬 기념으로 명이 안 뜨는 건가? <laughs> 세 번밖에 안 뜨냐? 여러분, 이러면 나가리인데. 아, 전 장판을 좀 깔아줘야 돼요. 장판 안 깔면 큰일 납니다. 스펙 차이가 너무 심해서.
조합까지 해야겠다. 아, 정가을님하고 칠부경이 뽑기했는데 안 떴어요? 나이스! 네 개째요. 장판. 그렇지. 아, 전 이 장판을 원한 거예요, 진짜로. 저 신은 언간생신이었고, 솔직하게 너무 뽀록으로 너무 좋았던 거고, 전 장판을 원했어요. 장판이 그럼 지금 여덟 개 남았어요. 아니야, 장판이 깔려서 나이스예요. 저 장판 까는 게 목, 이, 이미 저는 신용물 졸업했잖아. 그러니까 신용물은 저한테 이제 바로 게임 끝이고, <laughs> 바로 게임 끝, 그러니까 신용물 나왔어요. 그것도 졸업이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예 뭐 캐리 삭제된다니요. 감사합니다. 네? 저는 장판을 까는 게 목적이었어. 솔직히 신은 바라지도 않았어. 마음 한계통이 일 퍼센트 정도? 나이스. 그렇지. 지금 장판 일곱 개나. 아, 신장판도 당연히 좋죠. 그러니까 백억 가지고 내가 이게, 네, 활이 신 떴어요. 삼트에. <laughs> 신장판도 확실히, 어, 나이스 연타. 그렇지. 저는 이제 명장판이라도 깔자라는 마인드였는데 너무 잘 됐고, 와, 그렇지. 전 장판이 더 좋아요. 이제 신은, 신은 졸업했어. 나 이제 욕심 없어, 이제. <laughs> 신, 신 욕심 없어요. 존나 간사하긴 한데, 얼굴 빨개지는 거 보소. 사람 존나 간사하긴 한데요. 아, 행복 십이지천이다. 아니, 나 오늘, 오늘은 감기 없이 두드려 맞아도 욕 한마디 안 나오겠다. 에이씨, 에이씨도 안 나오겠다. 아, 입에 귀에 걸리죠, 형님. 아, 치킨 놔두고 지금 치킨이 안 들어간다니까 하나 먹어야겠다. <laughs> 말랑이 하나 먹을게요. 밥은 먹고 살아야지, 형님들. 나 이거 하려고 밥도 못 먹었다. 나이스! 아, 몇 개인지 세어보지도 않았다. 어? 왜 이리 오래 걸려? 아, 염주? 아, 나 또 신나온 줄 알고 쫄았잖아. 얍실해서. <laughs> 아, 그것도 개꿀 아닙니까? 아, 근데 장판 두 개인가 세 개 깔았는데 좀 더, 한 세네 개 더 깔았으면 좋겠는데. 네, 명 네 개 떴고 신 하나 떴어요. 그냥 명 네 개도 잘 뜬 것 같은데, 백 개에 하나, 하나 더 나오면은 백 개에 하나 꼴. 근데 신까지 있으니까 다 해갖고 명 다섯 개 나왔으면 잘 나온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아, 근데 합성도 있잖아요. 아, 나이스! 맨 끝반이야? 그래, 한번 가자.
<laughs> 아, 저도 좀 응원 좀 해주세요. 지금 나온 것도 대박이긴 해. 맞아. 오 다시 일. 총 여섯 개가 떴어. 아, 여섯 개면 너무 대박이지. 백 개에 하나가 넘어버렸는데. 아, 이제 이 정도면 역시 진짜 너무 잘 뜬 거지. 아직 한 방 더 남았어요. 아, 용물 바로 바꿔야겠다. 아, 푸짐하다. 졸업했어요. 피브이피 방어력 삼천. <laughs> 공, 공 천구백이 올라가냐, 미친. 공 천구백에 체력도 삼천삼백이거든요? 어, 아니, 근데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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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조 아니야. 음, 체력 없는 애도 있네. <laughs> 저거 뜨는 순간 구십구억 땅에 버려, 이득이라고. 아이, 그건 아니지, 형님. 그건 아니지. 방어력도 있고, 아, 피브이피 방어력 삼천.
수미 이 새끼야.
아, 예, 형님, 충성 오셨습니까?
야, 씨발 이게 나라냐?
어, 막걸리가 너무 맛있습니다, 형님. 아,
야, 이게 맞아? 개싸가지 없네 활이. 와, 씨.
아, 소환하겠습니다. 어, 개꿀이다.
와, 그래 방송 볼게. 와, 개 짜증난다.
아, 예, 아, 예, 형님.
와.
어, 감사합니다, 형님.
어, 방송 보고 있을게. 와, 미친. 와, 뭐라?
예, 형님.
야, 씨발 네가 나랑 공연권 씨발 재물 다 먹은 거야.
아, 저 삼 초 만에 활이 뜨던데요, 형님?
도라이세요? 아, 알았어. 방송해.
아,
내가 보고 있을게. 오늘 방송 재밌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음.
백억을, 백억으로 해갖고 백억을 했는데, 예. 그러니까 삼, 삼 트에서 육억 만에 활이 한 방에 걷어갔어요. 그러니까 백억을 샀는, 백억을 사서 해놨는데, 오십 단지를 샀는데, 세 번 만에 활이가 떴어요. 깨작깨작 사면 부정탈까봐 오십 개 한 방에 사서 했거든요. 그게 신의 한 수였어요, 진짜로. 그렇죠? 그러니까 삼 트 만에 활이는 나왔고 단지는 남아있는 상태였고. <laughs> 백억에, 그러니까 나, 나온 건, 나온 건 삼 트만이라 육억에 뽑고, 예. 육억에 뽑고 이제 편안하게 갔습니다. 편안하게. 아, 너무 좋다. 아, 막걸리가 너무 답니다. 예, 아직 합성 남았죠. 한 트도 안 남았죠.
네, 원래 한탄 하면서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오늘 기분이 너무 좋다. <laughs> 기분이가 너무 좋아요. 어이구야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아니, 잘하지. 장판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남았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해. 신도전도 바로 가능해요. 또 가능해요. 아, 카톡으로 싼 게 안 됩니다. 아, 아, 네. 십이지천 하다가 이런 날도 오구나. 존나 행복하다, 진짜. 진심 행복이요. 네, 정확해요. 명 다섯 개 시다. 아, 솔직히 백억에 오십, 오백오십 회인데 여섯 개면 존나 잘 나온 거예요. 공격력도 육천팔백에서 천 올라갔죠. 체력도 이만 삼천에서 천도 올라갔죠. 완전 개이득이라니까. 일단 합성 조지고. 아니 근데 은자가 일억으로 해결되려나? 여기서 은자 부족하면 레전드다. 그러진 않겠죠? <laughs> 그러진 않겠지? 저 은자 못 구하는데? 부, 부캐 진짜로 한, 부캐 은자 막 한 육백 남았어요. 진짜 막 원기옥 다 모았어요. 이, 이 하루 하려고, 이, 이, 이 오늘 하루 컨텐츠 하려고 오, 오픈하고, <laughs> 오픈하고 한 삼 주, 삼 주 가까이를 모은 거라. 아이, 구십구억, 아이, 그건 아니죠. <laughs> 아, 그게 솔직히 그러긴 하다. 백, 백억에 활이 뜬 거면, 백, 백억에, 총, 총 백억이, 아, 나. <laughs> 존나 행복하네, 진짜. 와, 나 행복사 하겠다. 와, 막. <laughs> 와, 막 기뻐 날뛸 것 같아. 오. 우후. <laughs> 우후. 너무 좋다. <laughs> 아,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우후. 와, 기가 막히네, 그냥, 오늘. 오늘 날이다, 날이요.
아직 더 남았어요. 아, 실패하던 말든 일단 조각까지도 안 썼어. 오늘 하루를 위해서 안 썼어. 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할 거예요. 나이스 성공. 이것도 잘 됐어. 됐고요. 얘도 하나, 하나부터 열까지 진짜 원기호 모아서 다시 합성할 거예요. 와. 일단 오십 단지, 자, 정리 한번 해보자. 오십 단지 까서 명 다섯 개, 신 일 개. 이제 조합 남았죠. 어. 이제 조합, 조합 진행 중이고 정리하자. 아, 아, 치킨 졸라 맛있다. 아, 존나 행복하다, 진짜. 아, 개, 아, 야, 행복사하겠다, 진짜. 아직 소인에겐 조합을 한 번, 아이, 칠월아니, 형님. 오늘은 행복사야 되죠. 소원풀이 했다. 아, 나는 언제, 아, 그래. 장비는 시간이 지나고 일 년, 이 년 하면 어떻게든 사냥해서 먹는다고 치는데, 좀 과금의 영역이라, 어, 좀 후달리는 건데, 아, 너무 좋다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오늘, 오늘 하루는 진짜 행복사 하겠다. 잠 잘 오겠다. 잠 잘 오겠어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아서 할 거예요, 진짜로. 예, 너무 달아요. 원래 한탄 하면서 먹어, 먹어갖고 찡찡거리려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뭐 방송을 하려 그래도 콘텐츠는 있어야 되니까 하려 그랬는데, <laughs> 아, 형님, 어, 그래도 마, 맞아들이진 않습니다. <laughs> 아, 이런 날이 오긴 하구나. 아, 솔직히 존나 부러웠거든. 그냥 신용불 방어짜리라도, 그러니까 거북이 같은 거라도 들고 있는 사람 존나 부러웠거든요. 그 사람은 아, 뭔, 안 죽어요. 그 단 하나로 인해 안 죽어. 진짜로 너무 힘들지. 알지? 인벤 더 까야지.
이렇게까지, 이렇게까지 잘 나올 줄은 몰랐어요. 솔직하니. 너무 좋다. 형, 형님들, 형님들도 은자로 도전하세요. 예. 은자로 도전하고, 진옥도 도전하고, 예, 도전하세요. 오늘 날이다. <laughs> 오늘 날이다. 어. 저 같은 놈도 이렇게 뽑았는데 형님들은 무조건 나온다. 오늘 날이다. <laughs> 약판, 너무 약판. 어, 나이스. 아, 이제 아직 한 방 더 남았으니까. 이빠이 원교 뭐 하세요? 예, 형님. 네 명, 아, 네 명쯤 망했어요? 아, 아, 그럼 재물이 세게 들어갔네. 재, 재물이 세게 들어간 거, 아유, 아유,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물이 세게 들어간 거네, 이게. 아, 고명도 오십억이 무학이면, 암마, 암마. 유, 유일하게 나만 성공했나? 졸라 개꿀이네. 아, 후구 형도 팔십억이나 썼는데 망했다고? 야, 그러면 안 되지. 자, 보단집 가자. <laughs> 아, 예. 아, 팔십억도 작은 돈이 아니야. 아니, 아니 살라 그랬는데요. 아니요. 엊그제부터 살라 그랬거든요. 아니, 근데 싼 거 계속 팔리는 거예요. 아니, 살라 그러는데 비싼 거밖에 안 나와갖고 계속 야금야금 야금야금 하다가 틱방송이라니요. <laughs> 가자. 기가 막히죠. <laughs> 명단지 달달하죠. 씨발 아주 그냥. 중앙 명단지 면제 네 개 떴쥬. <laughs> 내일은 노트가 백억 준비한다고요? 아, 기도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달달하죠. 아, 야, 기분 찌지네 오늘 그냥 씨. 삼백억이 서버에서 사라졌다고요? <laughs> 아, 진짜네, 맞네. 아, 일단, 일단 신도전 일도 할 수 있어요. 기, 기본 바탕으로 네 개 깔렸어요, 지금. 심지어. 그 와중에.
명단지 네 개 있는데 저거 안 까도 신도전 할 수 있어요. 아, 신용물이 두 개 있는데 다 못 쓰는 거라 뭐 이상한 거 떴나? 거, 거북이 같은 거 뜨면은 안 될, 어, 좀 애매하지. 딜이 안 나오지. 뭐, 거북이 뜨던가, 뭐, 편복, 편복 박쥐 뜨던가, 어. 길이는 이건데, 아, 길이는 못 쓰는 거네. 아, 비틱이 아닙니다. 팩트입니다. <laughs> 아, 달달하죠? <laughs> 너무 좋죠? 아, 존나 행복사한다, 오늘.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아, 이제 진짜 거북이 나왔으면 존나 기분, 아, 막, 이거 두 개 나왔으면 기분 진짜로. 에? 아, 비하 발언이 아니라, 저거 쓰면 가슴이 아프다, 이거죠. 예. <laughs> 와, 와, 또 존나 무섭다, 이 형들. 아, 오늘, 오늘은, 예, 그, 그냥 뭐, 행복, 행복사 하겠습니다, 그냥. 뭔 말을 해도 안 들어옵니다, 그냥. <laughs> 아, 뭔 말을 해도 귀 안 들어오면 막 갑자기 전화 와도 전화 안 받을 겁니다. <laughs> 예. 예, 그냥, 어, 오늘은 배 째세요 할 겁니다. <laughs> 아, 뭐, 역시 한 방이 있어요. 아, 형님, 네 개 조합해갖고 방금 하나 떴습니다. <laughs> 네, 네 개, 마지막 네 개 조합해갖고 이랬, 조합해갖고 몇 개가 뜬 거야, 그럼? 야, 오늘 뭔 날이다, 진짜. 기가 막히네. 존나 행복사 하겠다, 진짜. 명도 있어요, 심지어 네 개 나왔어. 그럼 조합 몇 개 나왔냐? 단지 다섯 개다. 조합으로 명 다섯 개. 그럼 토탈 몇 개야? 명 열, 명 열 개 플러스 신 일 개 떴다.
<laughs> 이, 이 정도면, 이 정도 백억에 명 열 개, 신 하나면 완전 개, 백, 백 개 하나 이상은, 에이, 무슨 저한테 봤을까. 제가 맨 처음에 후근형 잡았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 후근, 잡은 것도 강키 벗기고 막 맞을 때 잡을 수 있었어. 근데 안 돼. 딜이 너무 세, 후근형이. 졸라 아파요. 일단 명단지 뭐 팔고 자시고 안 하고 그냥 까겠습니다. 그냥 까보죠. 어차피 다섯 개는 확정이니까. 어, 중복. 이게 다 중복인 것도 웃기겠다. 나와 불기곡을 아니야. 나 오늘은 치킨 먹고 행복 살래. 죽지도 않고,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을래. 오늘은 그냥 욕먹고 말래. 그렇지. 나는 컬렉이 더 좋아요, 지금. <laughs> 너티 어서 오고. 아, 너무 좋다. 어? 가자! <laughs> 마석 간다고? 아니야, 아직 한, 한 번 더 남았다. 아직 무기도 바꿔야 돼. 아직, 아직. 에, 오, 오늘은 십변도에서 못 벗어나. 오늘 십변도 벗어나는 순간 열받는다고 형들한테 존나 맞을 것 같아, 진짜로. 막, 고, 진짜 형들 다 올 것 같아. 어, 오늘은 십변도 안 넘어갑니다. <laughs> 오늘 십변도 안 나, 아니, 십변도에서 그냥 봉인된 사냥을 하겠습니다. 나이스하다. 아, 존나 행복하네, 진짜. 야, 이트 도전 가능하거든요. 아, 동, 아, 그건 안 돼요, 형님. 동맹 끝자리 그건 안 돼요. <laughs> 이트 도전 가능하다. 이, 이트, 이트 도전. 자, 가자. 개운하게 딱 하나 더 떠라. 아이고. 일억에 실패해갖고 이트까지 갔으니까, 조합 다섯 개 떴고, 그럼 조합으로 일곱 개 처먹었네. 열, 열두 개, 열두 개, 열세 개를 먹었네. 아, 당연히 신 발해도 되죠. 그 정도 양심은 있어요, 형님. <laughs> 아, 여기에서 신 발하는, 아, 신 두 개가 떠도 되죠, 형님. 네, 그 정도 양심은 있습니다. 아, 그렇지. 컬렉 또 올라가요. 나이스. 석공 올라가요. 베스트하다. 아이고, 체력 또 올라갑니다. 개꿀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하다. 아, 뭐가 또 더 행복해. <laughs> 보내요, 보내. 보너스야. 그러면 지금 컬렉 한 세 개 남았나? 네 개 남았네. 만년화리, 금강우경, 천풍 이거. 장판 네 개 깐 거 잠깐만 수집 봐야 될 것 같은데 저게 중요한 것만 아니길 바래야지.
공채 얼마 안 올라가는 거, 체력도 얼마 안 올라가, 얘도 얼마 안 올라가. 어, 하나 체력 백오십, 속박, 아니 뭐 이거 패스해도 되긴 하는데. 아, 이거 뭐야? 설빙 하나 떠야 되네. 설빙이 존나 비싼 거였네. 설, 설빙하고 이거 뭐야. <clears throat> 풍뎅이 나와야 돼. 이 두 개를 뽑았어야 됐네. 다음에 또 한번 도전해야죠. 그 부캐로 존나 오고 이제 월급 받고 뭐하고 했을 때.